도아 뭐하고 있어? 아빠가 어린이집 가방 다 챙겨놨는데, 어? 그거 다 구겨면은 선생님들이 예쁘게 만들어주셨는데, 이슬반 도아찡 이렇게 다 구겨버리면 어떡해? 응? <laughs> 어? 가방에 넣어놨는데 아빠가 이렇게 다 집어 꺼내고. 도아찡 가방이 좋아요 이거? 버버리 스타일이라서 좋아? 아빠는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. 이거 네가 드는 게 아니라 아빠가 들잖아. 이거 들고 다니다 쪽팔려 죽겠어. <laughs> 가방 이거 쪽팔린다고. 아, 가방 싸자. 이제 싸는 법도 배우자. 해체하는 법만 하지 말고. 그래. 가방 정리하자 아빠랑. 안녕.